프롬비 자동회전 몬스터 복합식 가열식 가습기 FF256. 설정 온도 도달 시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고 습도가 떨어지면 다시 작동. 진동자 위에 소음 저감 커버 사용으로 저소음 실현. 20시간까지 가습이 가능한 넉넉한 10리터 대용량. 힘들지 않게 상부 캡을 열어 손쉽게 급수. 깜빡해도 안심. 물 부족 시 소리와 함께 빨간색 점등, 물 부족 표시 등 편리하고 스마트한 사용성. 멀리서도 편하게 전용 리모컨. 수면 모드 설정 시 디스플레이 off. 불빛 방해 없는 취침. 직관적이고 편리한 터치식 디스플레이. 내가 원하는 만큼만 보습 할 수 있는 간헐적 분무 모드. 분리형 구조로 세척과 관리가 쉬워 더욱 편리하고 위생적.